아주 철저하게 근접전, 접근전, 백병전을 차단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총으로 탕탕 싸우는 것도 막 경험이 없으면 가슴하고 등이 붙어버리고 발이 안 떨어지고 막 아, 육군사관학교를 나와서 음? 그 소대장 생활을 한참 한 분도 수기를 남긴 거 보면 월남전에서 어, 일곱 여덟 번 싸워야 막 겨우 전사가 되어갑니다. 그러나 이 막 칼로 베고 막 피가 흐르고 팔이 떨어져 나가고 막 목이 날아가고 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전투는요, <laughs> 백 번을 해도 조선 사람들은 안 됩니다. 전투 못합니다. 경험이 없기 때문에. 그 경험을 쌓을 만큼 정신력이 받쳐주질 못하고요. 그걸 알기 때문에 세종대왕님이 팔백 미터 이상 날아가는, 왜구들하고 칼싸움하지 말라고 팔백 미터 날아가는 대포를 만들어 주셨고, 그것이 조금 조금 발달해서 발전해서 임진왜란 당시에 일 킬로미터를 날아갔다라고 일본의 장수 쿠키 요시타카 안골포 해전의 패장이 풍신수길에게 보고서로 보냅니다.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날아갔다라는 게 아, 일본 장수의 기록으로 증명이 되는데, 이순신 장군님이 <laughs> 이십 미터를 벗어나면 관통이 안 되는 조총의 가슴을 관통당해서 전사했다? 좀 스토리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팔리교 전투가 어, 아주 명확한 기록에 의해서 대포 사거리가 아주 그냥, 아, 청나라 대포들은 백문 그냥 쏘다가 적군한테 그 포탄 날아가지도 못하고 그냥 적 대포에 얻어맞아서 그냥 다 풍비박산 납니다. 풍비박산. 일본군의 불랑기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음? 십만 명이 죽기